주세요. 박카스 한 박스 주세요. 네. 아빠도 하나 드려? 박카스?
박카스밖에 없어?
어.
추워서 아 약국 이 앞에 있어?
응.
하나는 어디 가고?
없어졌어.
뭐하고? 엄마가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데 이제는 나이 먹으니까 괜찮아진대. 그래갖고 맨날 봄만 되면 피부과를 다녔는데 진짜 징하게도 피부과를 많이 다녔는데 그런 것도 다 나오네.
난 꽃가루 없고 바퀴벌레랑 집먼지 진드기 있다니까. 에어컨 아저씨한테 나 유튜브 한다고 가르쳐줬어?
봤어. 엄마가 보던 걸 봐갖고.
응. 아, 좀 창피해. 그러고 나면 이제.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?
아니야, 쓸 거야, 엄마.
이거 갖고 와. 집에를 갔다 와야겠는데 잠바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.
비 온다.
그냥 앞치마 그거.
어?
앞치마 그거.
걷어? <laughs> 괜히 한번 영상이 있을까 해서.
그거 어떻게 닦아?
응?
분해해야지.
혜미가 닦아.
니네 아빠가 저거 작년에 했는데 몰라. 당신이 해야 돼. 그건 몰라.
혜미가 닦아.
고혜미도 못해 그거.
그래 잘하지.
이거 몇 분 삶는 거야? 아, 찌는 거야?
몰라 엄마. 그냥 봐갖고 짐작으로 봐갖고 열어봐갖고 만져보면 푹 썰면 돼. 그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몰라. 내가 봐서는 한 5분이야. 2, 3, 3분에서 5분.
3분에서 5분.
불이 세니까. 집에서는 안 그러는데 여기 가게에서는.
아, 그럼 집에선 더 삶아야 돼?
그럼 여기서는 불이 세잖아. 너 생각을 해봐.
그래서 엄마 가게에서 일하다가 집에 가서 답답해 못해.
오래 걸려서?
상추다 엄마 아침에 18,000원 주고 사왔네. 7만원, 8만원짜리.
7만원, 8만원 했었어? 한 박스에?
엄마 9만원 주고 한 번 사왔어. 그리고 나중에는 6만원 주고 사. 그리고 나중에 35,000원 주고, 그 다음에 저거 1,800원, 아, 18,000원이네. 올해 그렇게 비쌌어요.
소금 넣었음. 굵은 소금.
저기 새파래라고 좀.
아, 색깔 나라고?
좀 파래라.
아, 난 뭐 절인다고?
파래.
멸치. 식용유. 설탕. 매실?
성형외과 가서 얼굴 뜯어고치는 거.
아, 엄마?
요거 하는데 얼마인데?
300만 원이라니까.
300이면 엄마 못해. 그냥 100만 원이면 하면
비염약.
그 살짝 뜯어고치는데 그렇게 비싸?
어?
살짝 잡아 당기는데 그렇게 비싸?
뭘 살짝 잡아당겨. 안면거상. 얼마인가? 가격이 다 다른데?
다 달라?
어떤 데는 190, 어떤 데는 250, 어떤 데는 550.
미쳤나? 190이 어디요?
서초동. 이거 엄마 보여줘야겠다. 이렇게 수술하는 거라고. 이렇게 당기는 거래.
무섭다 이거.
응. 이렇게.
야, 하나도 안 돼요.
동태찌개가 된다고 그랬나요?
예?
동태.
네.
동태 하나 줘요.
네.
딸은 시집 안 가요?
가야죠.
우리 딸은 해외 유학 보냈더니 와가지고 나보고 돈 다 내라 그래. 내가 다 냈는데. 사기당했는데 나는. 이게 미안해하지도 않아. 아이, 짜증나.
물건만 시키면 막 10만 원이 넘어본다.
이렇게 일을 안 하려고 그러거든. 철이 들었어. 어? 철이 들었다고. 아가씨들이 이런 거 안 하려고 그러거든. 에이, 이거 남의 딸이지만 하는 일이 이쁘다.
무침개.
부침개. 아니, 부침개도 안 돼. 동그랑땡이야.
아, 내가 먹으면 되죠.
아이씨.
뭘 짜증나. 자기가 잘못해놓고.
다 끓었잖아.
아니,
그러니까 탔다.
같이 절여, 아니, 이거야, 같이 절여야 된다. 응.